뭐지? 메이커는 도구점인가? 여기가 아닌가 본데? 큰 사육장. 큰 사육장을 하면은 뭔가 또 재료가 추가되지 않을까요? 목재가 400개. 돈 많잖아? 그다음에 석재 100개? 250개. 중국 요리는 다 좋은데 느끼하다고요? 그래서 차를 많이 마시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차로 입가심이 되나? 느끼하면 콜라라고? 그치. 콜라 마시면 느끼해도 무한 흡입 가능. 옛날에 콜라 있었으면 차문 없다고. <laughs> 인정. 또 인정. 자스민 차요? 아, 그 가끔 중국집 가면은 우리 우리 회사 근처에 있는 중국집 점심 먹으러 가면은 그거 주긴 하더라. 자스민 차. 코카콜라에 꼼짝 못한다고. 약간 고급진이요? 그렇게 고급진 데는 아닌데 그래도 주더라고. 아, 그래요? 콜라. 아, 그래. 콜라가 물보다 싼 데도 있대. 맞아요. 카페인 들어가서 그거 잠 깨는 겸 해서 마시는 사람도 있더라. 커피 대신에. 물보다 콜라가 더 몇 배 비싸다고. 그 동네는 기름이 물보다 <laughs> 싼 동네 아니야?
비 오는 날 할 거 없으니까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이벤트를 발생을 시키자. 어, 뭐지? 믹서기랑, 아니, 그 마요네즈 만드는 거랑 어디서 파는 거지? 증축하는 데도 아니고 잡화점도 아니고 그러면은 저 거긴가? 돈 많으니까 막 먹어 막. 목장에 눈 언제 오냐고요? 7일 후에요. 블리즈컨에 주호민 같다고. <laughs> 블리즈컨은 거기에 대고 절해야겠는데? 어? 자기네들이 게임 개판 쳐서 망한 게 아니고 어? 뜻밖의 손님이 와서 망했다고 <laughs> 합리화할 수 있잖아. 네, 저는 그냥 일찍 자고 내일 세 줄 요약이나 보려고요. 그래. 아유, 게임은 잘 뽑았는데 어, 그 손님이 오시는 바람에 어쩔 수가 없었네. 루머대로 갈라나 봐. 디아 리마 하다가 이모탈 크리 먹었다고요? 그거 되게 잘 만들지 않았어? 어떤 사람이 디아 4 하다니 짝대기 하나 더 생기면서 모바일로 바뀌는 거. 이런 게임 그렇게 재밌게 하면서 그놈의 자존심 때문에 스타듀 밸리를 걸러왔던 거냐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나도 스타듀 밸리 재밌는 거 알아. 어? 이 개떡 같은 거, 어, 개선할 거 다 개선해서 나온 게임이 재미없을 리가 없잖아. 나도 재밌는 거 안다고! 묘직이요? 구액. <laughs> 농담 안 하고 두 달 못 찾겠다고. 아니야. 동네 애들 다 꼬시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짬짬이 할 거예요. 어차피 스토리가 뭐 강한 게임은 아니니까. 그냥 공백기에만 하려고. 묘직이 엔딩 봐달라고요? 엔딩이 있어야 보지! 엔딩이 없는 게임을 엔딩을 어떻게 봐요? <laughs> 아, 킹받네! 보니까 이 마을의 애들 다 남자, 여자 애들 다 짝이 있어, 보니까. 썸남, 썸녀들이 있다고. 어? 시골에서 풋풋하게 사랑을 키워오고 있는 남녀 사이에 웬 갑자기 도시에서 온 여자가 와가지고 게임판을 놓는 거지. 내년에 나오는 동숲으로 극적 합의 보자고요. 근데 데스 스트랜딩 나올 때까지 할 게 없어. 왜 승질이냐고? 나 지금 예민해. 블리즈컨 망했으면 좋겠어. 사랑과 전쟁. 아, 근데 개인적으로 그거는 조금 기대하고 있어요. 그 스타듀밸리 만든 애 거 다음 작이 해리포터 같은 거라며. 그거는 나오면은 할까 싶어. 물 준 거야, 안 준 거야? 물 안 준 거 같은데? 니네 일 제대로 안 해? 이랬는데 물 준 거면 어떡하지? 아, 비 오잖아. 바본가? 호그와트 밸리. <laughs> 맞아, 맞아. 그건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위치브룩스 나온다고 몇 년 전이라고. 1인 개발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래 걸렸다고 하더라고. 아무래도 1인 개발하는 사람들은 자금이나 뭐 그런 쪽으로 좀 사정이 있어서 오래 걸릴 수밖에 없지. 맞아. 지금은 이제 돈 많아서 자금 빵빵하지 않을까? 배너로드 기다리는 것보다 심할 거야. <laughs> 스타듀 밸리 재밌냐고요? 재밌을 수밖에 없지. 이미 완성된 게임을 보완해서 나온 건데 재미가 없을 수가 없지. 배너로드는 출시하지 않았다. <laughs> 살까 말까 고민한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빈정이 상해서 거르는 거지. 만약에 이거랑 스타듀밸리랑 뭐 추천할 거냐고 하면 당연히 스타듀밸리지. <laughs> 이거 하면서 스타듀밸리 10번째 듣는다고요? 근데 같은 계열 게임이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경운기도 있다고. 그래서 친구, 전에 말했던 그 먹을 친구 스위치 샀다고 하길래 스타듀밸리 하라 그랬었어. 그랬는데 스타듀밸리는 아직 그게 안 나왔더라고요. 스위치로 한글화가 안 됐더라고. 스팀은 이미 다 돼 있잖아. 노가다 게임이 성향이라고? 아닌데? 아닌데? 나 노가다 하는 거 되게 안 좋아하는데? 모바일도 있다고? 아무튼 스타듀밸리가 솔직히 넘사야. 그냥 <laughs> 최고 존엄이야. 멀티도 되잖아. 그냥 목장 이야기 이것도 그냥 이쪽 시리즈 중에서는 제일 고평가 받는 거고, 그다음에 <laughs> 하베스트문 했던 옛날 그런 기억이 있으니까 그냥 추억 삼아서 하는 거지. 씨, 이거 막, 어? 이거 추천하는 애는 때려야 돼. 이렇게 좌우로. <laughs> 스타듀밸리랑 목장 이야기랑 둘 중에 뭐 할래 했을 때 이거 추천하는 사람은 맞아야 돼. 그래서 저는 호그와트 밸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스타듀 밸리는 차마 못하겠으니까. 이거 6만원짜리냐고? 스타듀 밸리 10,000원 한다고? 조용히 해. <laughs> 파스는 그렇게 눈치가 없어? 조용히 하란 말이야. <laughs> 먹튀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여신님도 결혼할 수 있어. 반성하는 것 같으니까 이번만 봐드리겠습니다. 여신님하고 결혼은 할 수 있는데 조건이 좀 몇 가지 있더라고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만보계도 일정 횟수 이상 채워야 되고 또 어쩌고저쩌고 막 하더라고. 걔들 다 꺼내놨고. 와, 미스릴나. 여신이랑 결혼해서 좋은 꼴 보는 경우를 못 봤다고? 이 게임은 여신이랑 결혼하면은 별거 없어요. 여신은 그냥 결혼만 하고 집에 와보지도 않아. 발자국 소리예요. 잠깐만, 이거 누구 편 들어야 돼? 이거 편든의 호감도가 오르는 거 아니야? 그래도 주인공은 여자애니까 남캐 편을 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건 뭐 짝짓기하고 해지는 공주도 아니고. 네, 여신님은 그냥 호수에서 계속 살아요. 안 와. 겜프릭 각성하는 게 빠를까요? 불자가 정신 차리는 게 빠를까요? 그래도 불자가 정신 차릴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겜프릭은 아니야. <laughs> 개판을 쳐도 할 사람들이 있어. 포프리를 거른다고. 복실이 아직 호감도가 꽉 안 찼네. 복실이 호감도 꽉 차면은 개체값 노가다 하러 가자. 무승부가 있다고요? 아니야. 겜프릭이 무조건 이겨. IP가 너무 강력해갖고 경쟁자가 없어. 어서오세요.
뭐지? 믹서기랑 <laughs> 개지감 노가다 악몽이 떠오른다고? 아까 전에 그 마요네즈 만드는 거랑 그거 들어왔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거 누가 파는 거야? 난 당연히 잡화점에 있을 줄 알았는데 잡화점에도 없고. 편지 다시 읽을 수 없나? 아니, 니는 편지도 안 모으니? <laughs> 여기 있다. 대장간에서 파네. <laughs> 대장간에서 왜 이런 걸 팔아요? 아, 맞다. 중국인한테 씨앗도 사놓자. 야, 무슨 마요네즈 메이커에 왜 아다만타이트가 들어가는 거죠? <laughs> 뭐지? 야, 이런 거는 거의 뭐 끝판 테크의 그런 무기를 만든다거나 할 때 쓰는 거 아니야? <laughs> 마요네즈 만드는데 이런 게 필요해? <laughs> 비브라늄. 어느 동네에서 마요네즈를 이렇게 만들어? 겨울 건 없네. 아, 그래. 돈 모였으니까 댕댕이 사자. 15일에 한 번씩, 15일에 한 번씩인지 15일인지 이게 애완동물 팔거든요. 댕댕이 하나 사자. 맥심은 지금 호감도가 꽉 찼는데, 2세대인 업진살 호감도를 다 올리고서 그 다음에 업진살에서 알까기를 하자. 파카! 파카 호감도 꽉 찼네요. 그러면 이제 저것도 2세를 볼 때가 됐군. 파카씨. 양! 양도 한 마리 사자.
아까 전에 양꼬치 얘기하고 있었잖아. 뭐 됐고. 먹을 생각뿐이라고. 뭐가 끔찍해. 고기 안 먹어? 양꼬치 안 먹을 거야? 아, 꿔바로우라고 할까? 근데 꿔바로우는 돼지고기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지. 사람이 미안하다고. <laughs> 왜요? 뭐? 왜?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 너 수컷이니? 충격. 실내에서 해야 되나 봐. 양꼬치보다 닭꼬치 파라고? 그거 맛있지. 닭껍질. 라마 머리 너무 커서 외계인 같다고? 얼굴이 너무 징그럽지 않아요? 솔직히 얼굴. <laughs> 웃고 있는 얼굴이긴 한데 사람 얼굴처럼 생겨갖고 좀 징그러. 지금까지 아무도 몰랐다고. 안 맛있는 게 있냐고요? 그럼요. 저 엄청 가려 먹거든요. <laughs> 참네. 닭껍질 튀김 맛있어. 아니, 구이. 꼬치? 뭐라고 해야 돼, 그거? 구이겠지? 어, 네네. 역시, 역시 우리 차세대 치킨이다. 닭껍질 꼬치.
뭐라고 말해도 입에 착 붙지가 않네. 나쁜 것만 먹는다고요? 지금 지방 비하하시는 겁니까? <laughs> 닭껍질 맛있어. 그래, 지방은 최고야. 너무 맛있어. 8시에 애들이 들어가니까 8시까지 멍 때리자. 지방과 설탕 없이 오래 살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나. 제 말이 그 말이에요. 밀가루 없는 삶은 상상을 할 수가 없어. 닭발? 난 닭발은 별로. 발라먹기 귀찮아. 뼈 없는 닭발? 뼈 없는 닭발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뼈채로 먹는다고? 오돌뼈까지는 그래도 그냥 뼈는 좀 식감이 안 좋지 않아? 국물 닭발. 오래 씹으면 먹을 수 있다고? 아니 뭐 그렇긴 한데 좀 뻑뻑하잖아요. 맛적으로. 맛집 레이드? 요즘은 짬뽕집 진짜 많아가지고. 맞아, 그런 것도 찾아다니는 그런 것도 있겠다. 우리 집 근처에만 짬뽕집이 한 3개는 되는 것 같아. 갑자기 막 짬뽕집 생기네. 닭목살도 발골해서 파는데 맛있다고요? 아, 그거 TV에서 봤어요. 그거 봤어. 이렇게 막 그 사람으로 치면은 등목에서부터 척추가 저기 허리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골라가지고 하는 거잖아. 먹어봤어요? 왜 아무 일도 안 생기지? 얘 수컷인가 봐.
성별 있는 갓김이라고. <laughs> 밀방망이 나왔다. 이제 우동 해 먹을 수 있어요. 뼈다귀 해장국이 왜 해로운 음식이에요? 너무 짜서? 양이 소랑, 새끼 소랑 크기가 똑같네. 우동 투어 했는데 행복하다고? 나 예전에 그 일본에서 우동 줄 서서 먹는데 한번 가봤는데 맛있긴 맛있더라. 사람이 몰리는 건 다 이유가 있나 봐. 그래, 먹고 죽자. 그거 조금 덜 먹는다고 뭐 얼마나 오래 살겠어. 근데 진짜 안 돼. 이거 뭐야? <laughs> 뭐지? 털이 자라야 되나? 그래, 그거 안 먹고 재미없게 사느니 그냥 맛있게 먹고 재밌게 살자. 감자탕은 맛은 맛있는데, 살 고르는 거 너무 귀찮아요. 뼈다귀탕 안주 있으면 잘 먹는다고. <laughs> 근데 그거 살 고르는 게 너무 귀찮아. 맞아, 감자탕 집 가보면 다들 그렇게 소주랑 먹고 있더라. 난 밥 먹는데. 소주는 맛없지. 저도 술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맛이 없어갖고. 그나마 맥주는 먹으려고 하면 먹겠는데 소주는 진짜 도저히 못 먹겠어.
꽐라된 적 있냐고요? 된 적은 있죠. 근데 그러니까 아, 내가 취했구나라는 인식을 할 정도까지는 마신 적은 있지. 근데 음, 조절을 하죠. 필름 끊기고 막 그런 건 없지. 그럼 취한 게 아니라고? 아니, 취하긴 취했지. 그냥 막 어이쿠 그러면서 막 휘청거리거나 막 그런 건 있지. 술 먹고 울고 해야지 취한다고? 아니, 근데 저는 좀 조절하는 편이라서 술 관련된 흑역사는 없어요. 그나마 그나마 자랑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야. 그리고 나는 술을 많이 마시면은 느낌이 오더라고. 딱, 아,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얼굴이 약간 뻣뻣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얼굴 둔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 오면은, 아, 더 마시면 안 되겠구나 싶어갖고 그냥 거기서 멈춰요. 마셨다는 기억도 없는데 돈이 날라갔다고? <laughs> 더 최악은 그런 거 아니야? 갑자기 술 때문에, 술 기운에 너무 기분이 좋아져갖고 내가 결제를 한 거지. 아니요, 저는 딱 일정 되면 멈춰가지고 그런 건 없어요. <laughs> 다들 실수하고 나서 안 참는구나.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경험이 없잖아. 내가 어느 정도 마시면은 어떻게 된다는 경험이 없으니까.